안녕하세요. 한마음입찰입니다. 회원사님의 낙찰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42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12월이 시작되면서 전체적으로 발주량이 매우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활용하던 분석 방법을 적용한다면 흐름을 놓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고 발주량 증가에 따른 예가 흐름 변화를 인지하고 다양한 시뮬레이션과 경험을 통해 대응해야 좋은 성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공고 발주량이 늘어나면서 예가의 변동폭이 순간적으로 매우 커졌고 들쑥날쑥한 형태의 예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 예가의 흐름을 따라가기보다는 변동폭을 이해하고 구간을 설정하여 일정 기간 공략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분석하는 방법은 매우 많지만 어떤 것도 100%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가 흐름과 그 상황에 알맞은 분석 방법을 잘 적용한다면 좋은 성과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지역 면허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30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3%인 지자체 적격심사 상호시장 진출 허용 공고였습니다. 상호시장 진출 공고의 경우 메인 자료가 없거나 자료의 수가 적은 경우가 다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기가 쉬운데요. 이럴 경우엔 발주처와 발주처 담당자 성향을 파악해 공략할 지점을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발주처 자료에서 뚜렷한 강세를 보이는 지점이 세 곳이 있었고 해당 구간에 참여하는 경쟁사를 파악해 전략적으로 공략해서 낙찰 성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상호시장 진출 허용 공고의 경우 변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분석 방법을 적용하고 활용해야 낙찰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 같은 방법을 적용하여 회원사님의 경우 서비스 가입 후 7건 만에 낙찰 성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공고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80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경쟁률이 높을수록 예가 분석을 통해 예가의 흐름을 타고 가야 꾸준한 낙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3%였습니다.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3%의 경우 특성상 예가가 마이너스 구간에서 55에서 60% 정도 출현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공고의 경우 특이하게도 플러스 구간에서 55% 정도의 예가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예가 범위에 따른 예가 발생 확률 등을 계산해 플러스 구간에서 예가가 많이 발생했던 구간을 집중 공략했고 낙찰을 여러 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예가 발생 특성을 알고 접근한다면 낙찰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내 지역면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소수 고객을 집중 관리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